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이번에 차는 미리 보기 시간 없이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내일이 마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요. 바로 한번 분석을 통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멤버십 가입자죠. 명성님, 빨간볼님, 변상덕님 외 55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멤버십 공지사항이 있죠. 월요일 밤, 그러니까 오늘 밤이죠. 커뮤니티 게시판에 복수픽을 올릴 예정입니다. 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서 홀슈타인 대 도르트문트. 홀슈타인, 베켈, 에라스 부상이거든요. 센터백들입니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그로스 출장 정지로 못 나오죠. 그리고 이제 에메르켄, 슐터백, 반세바이시니, 안톤 지금 감기로 인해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거든요. 지금 뭐 감기 전염이 됐나봐요. 지금 도르트문트 지금 선수단에. 홀슈타인의 주전 센터백이죠. 베켈. 시즌 초부터 부상 이탈로 인한 수비 공백으로 인해서 지금 수비는 좀 불안한 면이죠. 불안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도르트문트의 수비진들 지금 감기 이슈로 인해서 선수들의 컨디션 문제가 분명히 있거든요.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고 나온다 해도 지금 컨디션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도르트문트의 원정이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1승 2무 4패로 굉장히 약한 편이거든요. 무승부로 한번 가보죠. 홀슈타인 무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로서 브렌트포드 대 맨시티. 브렌트포드 에단 피녹 선수 센터백인데요. 부상이고요. 바스박 아제로 선수 센터백인데 부상이죠. 맨시티 같은 경우는 존 스톤즈 센터백 부상이고요. 지금 화력에서 뒤지지 않는 브렌트포드거든요. 홈에서 지금 공격력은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요. 리그 1위의 성적입니다. 공격력만 봤을 때 홈에서 27골 넣고 있고요. 상승세 지금 맨시티가 지금 타고 있는데요. 하락세 끝내고 지금 상승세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만은 쉽지 않을 듯 싶어 보입니다. 무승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승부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 첼시 대 본머스. 첼시 베디에실, 웨슬리 포파나 센터백 부상이죠. 본머스 같은 경우는 아담 스미스 풀백 부상이고요. 아담 스미스 부상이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우날 에바니송 스트라이커인데요. 부상 뼈가 아픈 부분입니다. 지금 공수에 걸쳐 전력 누수가 큰 본머스거든요. 지금 에바니송 이 선수의 부상에 당했다는 것은 지금 공격력이 굉장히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첼시 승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가 웨스트햄 대 풀럼. 웨스트햄 같은 경우는 보웬 라이트윙이죠. 부상입니다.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토디보 센터백 부상 뼈 아픕니다. 팀 내 최다 득점자 보웬 5골 넣고 있는데요. 부상 이탈에 따른 공격력이 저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은 공수주와 좋은 편이 풀럼에게 고전할 것 같습니다만, 그러나 상대 전적 웨스트햄 홈 기준에서요. 홈에서 6승 1무 1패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웨스트햄이 지금 3연패 중입니다. 그러나 이제 4연패 한 적이 2022년입니다. 좀 세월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만큼 웨스트햄이 4연승, 4연패는 좀 안 한다고 보여지거든요. 데니 잉스 그리고 풀클럭에게 한번 뭐 기대를 걸어봐야 되지 않겠느냐. 글쎄 데니 잉스가 나올지 풀크럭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풀크럭도 조금 지금 약간 부상 이슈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나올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만은 데니 잉스도 뭐 그래도 전성기는 지났습니다만 그래도 한 방은 아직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기대를 한번 걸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웨스트햄 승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프라이부르크. 두 팀 모두 하락세를 걷고 있는 팀이죠. 두 팀 모두 수비가 굉장히 불안한 상태고요. 프랑크푸르트 최근 5경기 10실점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5경기 13실점. 허신 공방 끝에 무승부 가능성이 큰 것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무승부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가 볼프스부르크 대 묀헨 글라드바흐. 볼프스 같은 경우는 티아고 토마스 스트라이커인데요. 부상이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팀 내 최다 득점자, 팀 내 최다 어시스트 6득 6어시하고 있는 선수 모하메드 아모우라 선수 부상이 굉장히 뼈가 아픈 부분입니다.
볼프스의 아모우라 부상 공백이 있죠. 전력의 3분의 1이 날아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홈에서 상대 전적이요, 7승 6무 2패로 좀 강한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요, 무승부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가 노팅엄 대 리버풀. 리버풀 다윈 누네즈 부상, 출장정지죠. 출장정지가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노팅엄 지금 예사롭지 않은 리그 3위거든요. 지금 리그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노팅엄. 그것은 곧 이게 운빨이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지금 2015, 2016 시즌 레스터시티 우승했을 때 그 포스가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크리스 우드 지금 부활했거든요. 12골 넣고 있고요. 리버풀이 지금 올 시즌 1패밖에 없는데요. 지금 그 1패가, 유일한 1패가 지금 노팅엄한테 당한 겁니다. 올 시즌 원정패 없는 리버풀에게 다시 굴욕을 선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노팅엄 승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가 보험 대 장크트 파울리. 보험 같은 경우는 오르데치어 센터백이죠. 부상입니다. 토토 10개명이 있죠. 바보 대 바보 대결은 더 바보가 이긴다라는 명언을 다시 한번 되새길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더 바보 같은 경우는, 더 바보는 이제 보험이거든요. 리그 꼴찌인 보험. 뜬금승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요. 보험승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 에버튼 대 애스턴 빌라. 에버튼 같은 경우는 아만도 브로자 부상입니다. 스트라이커인데요. 임대 선수죠. 애스턴 빌라 같은 경우는 존 맥긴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부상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파우 토레스 센터백인데요. 부상 뼈가 아픈 부분입니다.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에버튼. 모예스 감독으로 지금 교체한 에버튼이거든요. 점유율 포기하고 이제 역습 축구 즐겨하는 모예스 감독인데요. 감독 교체 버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에버튼이 지금 강등권이거든요. 리그 9회 우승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에버튼입니다. 명문 구단입니다. 강등은 상상할 수 없거든요. 지금 강등권을 서서히 탈출하리라 봅니다. 에버튼 승 예상합니다. 10번째 경기가 레스터 대 크리스털. 강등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레스터 시티거든요. 제이미 바디 지금 매경기 풀타임 뛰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지금 37이거든요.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힌 것이 아니겠느냐.
더군다나 지금 주전 골키퍼 헤르만센 선수 부상으로 인해서 지금 수비까지 불안한 상태거든요. 상승세인 크리스탈에게 고전할 듯 싶습니다. 레스터 패 예상합니다. 11번째 경기가 슈투트가 대 라이프치히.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아마도 하이다라 중앙 미드필더죠. 출장 정지입니다. 루케바 부상이고요. 벤자민 헨리치 시즌 아웃 있죠. 상대 전적이요. 지금 1승 2무 9패로 굉장히 열세거든요. 슈투트가. 비슷한 전력의 두 팀입니다. 순위도 비슷하고요. 승부 내지 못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무승부 예상합니다. 12번째 경기가 브레멘 대 하이덴하임. 브레멘 같은 경우는 마르코 프리에들 센터백인데요. 출장 정지고요. 하이덴 같은 경우는 짐버 센터백 부상 뼈가 아픕니다. 레오 스치엔자 레프트 윙인데요. 부상 뼈가 아픈 부분이고요. 하이덴의 주전 센터백 짐버 부상 이탈에 따른 수비 불안이 예상됩니다. 스치엔자 부상 이탈됐거든요. 전력의 4분의 1 정도 상실됐다고 보여집니다. 브레멘 승 예상합니다. 13번째 경기가 우니온 대 아우크스. 우니온 같은 경우는 로데 풀백인데요. 출장 정지입니다. 지금 주전 골키퍼가 부상당했다는 게 좀 부상 뼈가 아픈 부분이긴 합니다. 아우크스 슐터백 센터백인데요. 복귀 미정입니다. 바우어 센터백 부상이고요. 마리아스 울프 풀백인데요. 복귀 미정입니다. 지금 서로 간에 리그 최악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나마 우니온은 좀 수비가 좀 되는 상황이고요. 아우크스는 수비가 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원정 극악. 원정에선 지금 아우크스가 리그 꼴찌입니다. 0승 2무 5패의 성적. 아우크스가 고전할 것 같습니다. 우니온이 지금 리그 6연패 중이거든요. 연패 끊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우니온 승 예상합니다. 마지막 경기죠. 아스널 대 토트넘. 서로 간에 지금 뭐 장기 부상자는 많은 편이에요. 아스널 같은 경우는 사카, 뭐 화이트 선수 뭐 이런 거 있는데요. 토트넘 같은 경우는 뭐 우도기 비카리오를 비롯해서 반더벤, 뭐 베탄쿠르 뭐 하여튼 굉장히 많아요. 수비가 뭐 지금 초토화된 상태입니다. 토트넘. 주중이죠. 토트넘 어제 경기입니다. 어제 새벽, 오늘 새벽이죠. 주중 타모스, 잉글랜드 4부 리그입니다. 주전을 쓰고도 지금 연장 끝에 지금 간신히 승리를 거뒀긴 거뒀어요. 수비 지금 체력 초토화됐습니다. 90분 풀타임 뛰었어요. 지금 포로를 비롯해서요. 지금 드라구신, 풀타임 뛰었거든요. 지금 수비수도 없기야 없지만은 지금 뛸 선수가 없지만 없어서 뭐 억지로 뛴 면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지금 체력 초토화됐어요. 지금 리그는 거의 지금 토트넘이 포기했기 때문에요. 이 컵 대회에 지금 올인했다 보시면 됩니다. 뭐 손흥민도 나왔고요. 물론 뭐 끝나기 일보 직전에 나와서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만은 뭐 메디슨 선수도 지금 뭐 한 6, 70분 뛰었어요. 지금 체력 소모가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아스널 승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아스널 승 예상합니다. 이렇게 해서 축구승무패 14경기를 또 모두 마쳐봤습니다. 일단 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요. 후회 없는 한 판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감이 내일인가 그렇거든요. 어떡하네. 마감이 화요일날이죠. 화요일날 마감이고 화요일날이고 이제 수요일날 새벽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요. 어떡하네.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축구승무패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